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동예향교회 강치형 목사입니다. 이제 휴가 기간도 거의 다 끝이 나가고 또 더위도 한풀 꺾였습니다. 성도님들의 삶 속에 좀 더 풍요로움과 안전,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하실 말씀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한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얼마 전에 올림픽이 끝이 났습니다. 인상적인 장면들도 많았고 기억에 남는 참, 야, 이런 장면도 있구나 싶은 부분도 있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스케이트보드를 타거나 또 나이 드신 분들이 올림픽에 참여하거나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 또 다이빙을 하는데 분명히 두 사람이 뛰었는데 옆에서 보니 한 사람처럼 보이는 기이한 모습도 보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연습을 하였길래 저렇게 하나하나 완벽하게 맞춰졌을까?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 얼마나 수고를 하였을까? 땀을 흘렸을까? 참 그들의 수고가 가늠이 안 될 정도였습니다. 국가대표로 발탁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경기를 치르고 경쟁을 하고 훈련을 거치면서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겠습니까? 정말 한 송이 꽃 같았습니다. 그들이 펼치는 경기 하나하나가 메달과 관계없이 그들의 수고를 보여주는 것 같았고 그들의 시간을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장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꽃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치 4년을 기다렸다가 그날 하루에 펼쳐져서 쫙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그 자태를 뽐내는 그런 꽃처럼 그들은 그 하루에 그 순간에 자기들의 아름다움과 자기들이 수고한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물론 열매는 각자 달랐겠지요. 메달을 따는 사람은 각자 달랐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수고와 그들의 노력, 포기하지 않는 그들의 지구력 그리고 끈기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운동에 비교되고 있습니다. 바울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경주에서 이기는 사람이 있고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들이 왜 경주를 하느냐? 이기고 1등을 하기 위해서 메달을 따기 위해서 하지 않느냐? 그걸 위해서 자기를 절제하고 또 자신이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걸 참아가면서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생활이 마치 그와 같다는 겁니다. 사명을 맡은 사람의 행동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고 싶은 거, 가지고 싶은 거, 누리고 싶은 거 다 참아가면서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상 주실 걸 기다리고 상 주심을 바라보고 자신이 절제하고 제한하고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며 지낸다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을 것 아닙니까? 그죠? 이걸 알려면 9장과 10장 전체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9장과 10장은 같이 한 덩어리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바울은 9장에서 1절과 18절의 자유에 대해서 두 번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9장 1절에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라고 말하죠. 19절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두 단락으로 9장이 설명됩니다. 내가 자유가 있다. 자유가 있는데 그 자유를 제한하면서 지내는 이유가 뭐냐? 베드로도 분명히 배우자를 데리고 다니지 않느냐? 그런데 나도 배우자와 함께 다닐 수 있는 자유가 있다. 권리가 있다. 권한이 있다. 내가 사도로서 충분히 너희들한테 내 필요한 걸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내가 쓰는 비용 너희들에게 청구할 수 있다. 모세의 율법에 곡식 밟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고 한 것처럼 나도 내가 먹을 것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럼에도 그러지 않는 이유는 12절이죠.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바울은 자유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재정을 쓸 자유도 있고 사람을 부릴 자유도 있고 권한도 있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그들에게 명령할 수 있는 권한도 있어요. 왜? 자신은 사도니까요. 거기에 대한 증거로서 수많은 성도들이 그 개척한 교회에서 그들이 잘 신앙생활을 해나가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명으로 감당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라도 더 얻고자 하는 바울의 열망이 그로 하여금 스스로 절제하게 만드는 거예요. 제한하게 만드는 거예요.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을 얻기 위해서 율법 아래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율법 없는 사람들을 얻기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율법 없는 자들과 같은 선상에서 생각하고 표현하려고 애를 쓰고, 연약한 자들을 얻기 위하여서 연약한 자들과 같이, 유대인을 얻기 위해서 유대인과 같이 행동하면서 아무쪼록 한 사람이라도 더 얻고자 하는 그의 복음에 대한 열정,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주해내고 완성해내고 싶은 그의 열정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그는 스스로를 제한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20절부터 23절의 말씀이죠. 그렇게 내가 복음을 위해서 스스로 절제하는 것이 마치 운동선수가 그 1등 상을 노리기 위해서 메달을 얻기 위해서 4년 동안 먹고 싶은 고기도 제대로 못 먹고 자기 라면도 제대로 못 먹고 먹고 싶은 거 술도 한 잔 마시고 싶은데 그것도 안 하고 친구들하고 놀러도 가고 싶은데 가족들하고 어디 좋은데 해외 여행도 가고 싶은데 그걸 꾹꾹 참아가면서 그날을 위해서 그날 꽃을 피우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처럼 바울 역시 자신에게 상 주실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자기가 쓸 수 있고 그 권리들을 다 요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내 몸을 쳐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케 함은 27절이죠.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내가 내 사명을 감당한 후에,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간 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내가 넘어질까 두렵다는 겁니다. 이걸 10장 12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죠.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다 완성한 줄 알았는데 아닌 거예요. 마음이 느슨해지지 말라는 거죠. 마음이 느슨해지는 것에 대한 표징이 어디에 있느냐면은 출애굽기 사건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10장 본문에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0장 7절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어논다 함과 같으니라. 이 부분이 출애굽기 32장 말씀이거든요. 출애굽기 32장 6절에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무엇하고 있는 겁니까? 이 백성들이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러 간 사이에 모세가 더디 내려옴을 보고서 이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잔치를 벌이면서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거죠. 우상숭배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모세가 뭐라고 말하느냐면은 32장 25절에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그들을 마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방자하다라고 말하는 파라으라고 하는 이 원어는 고삐가 풀려 제어할 수 없는 상태, 곧 무절제하고 오만한 상태, 느슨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방자하게 행동한 출애굽한 이스라엘 공동체가 여기서 다시 소환되는 거예요. 다시 고린도전서 10장에 다시 소환되면서 그들이 마음을 느슨하게 가졌을 때 어떤 죄들이 나타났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고 마음이 느슨해지기 시작하면은 죄가 썰물처럼 훅 들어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죄가 쑥 들어오면은 그들이 출애굽한 백성들이 마음이 느슨해지고 방자하고 교만해져서 절제하지 못하고 무절제하게 막 행동하는 걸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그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죠. 재앙이 다가옵니다. 마찬가지로 10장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바울의 의도가 뭐냐 하면은 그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우상의 제물을 먹는 거예요. 우상에게 드려갔다가 나온 음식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드려졌던 제물들, 고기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음식들을 가지고 나와서 이제 시장에서 팔고 있는데 그걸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뭐 직책을 가지고 있는 장로나 권사나 지금으로 얘기하면 그런 사람들 중에서 아이 그건 그냥 음식일 뿐이지 뭐 하고 먹는데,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그것만 먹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일어나는 제사에 같이 동참을 하게 돼버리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신전에서 드리는 제사라는 것은 사실 공창의 개념이거든요. 그리스에 있는 유명한 신전들은 예로부터 거기서 제사를 드릴 때 공적인 창녀들, 그러니까 제사를 집전하는 여자들이 거기서 제사를 드리고 나오는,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에게서 제물을 받고 고기를 받고 거기서 그들과 함께 몸을 섞는단 말입니다. 몸을 섞게 되니까 그 고기는 고기대로 먹겠지만은 그 제사를 드리러 간다는 것 자체가 그들의 욕구를 해소하러 가는 거죠. 그러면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볼 때 그 장로님도 고기 먹은 거 봐서는 추측을 하겠죠. 뭐라고 추측합니까? 그 장로님도 거기 갔다 왔나 본데?
그 집사님도 거기 갔다 왔나 본데? 라고 생각하겠죠. 그러니 믿음이 있어서 그걸 먹는 것이 그들을 더럽히거나 하는 것은 아닌가 아는데, 혹시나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너희들이 믿음 있다고 그 고기 마음대로 먹고 너희들이 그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걸로 인해서 그 연약하고 이제 자라기 시작한 백성들이 이제 막 하나님을 알아가고 말씀을 배워가는 그 연약한 심령들이 넘어질 수 있다. 넘어질 수 있다. 내가 그래서 그 연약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들에게 맞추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이 혹시나 나로 인해서 죄에 빠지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나 스스로를 절제하고 제한하고 자유를 권한과 이런 권리들을 다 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여 살아갔던 게 그런 이유다 라고 하면서, 내가 이렇게 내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튼튼하게 하고 성도를 살리기 위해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참고 인내하고 절제하고 말씀에 복종했듯이 너희도 그 한 영혼을 살려내기 위해서 좀 절제해라. 먹고 싶은 거 좀 참아라. 너희들 먹을 수 있는 거 안다. 하지만 좀 참아라. 괜히 걔네들이 그거 보고서 떠나왔던 죄를 향해서 다시 돌아갈까봐 가게 되니까, 반드시 그렇게 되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23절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아멘. 너희들이 하나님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을 따로 섬기고 하나님의 거룩함과 세상의 달콤함, 쾌락을 같이 동참하면서 있다가 결국은 그동안 열심히 구원해내고 하나님의 품으로 불러들인 사람들조차 더 마귀의 자식을 만들고 또 더 많이 쾌락을 향해서 쫓아가게 만들어버리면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에게 유익을 끼칠 수 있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튼튼해지고 하나님의 교회에 덕을 세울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현 시대를 한번 돌이켜서 생각해 볼까요? 어렸을 때 우리가 들었을 때 성령 체험을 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술을 끊게 되고 담배를 끊게 되고 도박을 끊게 된다. 사람 아니던 사람이 가정에 충실하게 되고 이제 막 밖으로 싸돌던 그런 방탕한 사람이 하나님의 전 안에 들어와서 살아가게 된다라고 배웠는데, 아니 어느 순간 머리가 자꾸 이제 지식이 쌓여가고 하다 보니 자신들이 그동안 은혜 받고서 끊었던 술을 점점 더 마음이 느슨해져서 방자해져서 그리고 제한이 풀려져서 가까이 하게 돼요. 그 술을 가까이 하고 도박을 다시 가까이 하다가 그들만 조용히 하고 있으면 문제가 그래도 좀 덜 하겠죠. 근데 자기 셀 옆에 있는 셀 식구들과 자기 선교회 식구들에게 점점 더 그 뭐 좋은 거라고 자꾸 전파를 합니다. 전도를 해요. 그리고서 그걸 페이스북으로 찍고 사진을 찍고 우리 이렇게 열심히 먹고 있다, 마시고 있다, 우리 열심히 이렇게 셀 모임 즐겁게 하고 있다라고 자랑을 합니다. 그러면 그걸 보고 있는 연약한 심령들은 저 권사님도 열심히 저러고 있네. 아, 저 장로님 분명히 교회에서는 기도할 때 정말 거룩한 모습이었는데 아니 손님 접대한다고 저 단란주점에 가 있네. 그걸 보면서 그들 마음속에서도 하나님의 전에 나와 있으면서 다시 죄를 향해서 쫓아가게 되지 않겠냐는 말이에요. 그러니 너희들에게 그럴 만한 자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음주를 할 수 있고 담배를 필 수 있고 도박을 할 수 있고 이런 자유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다 유익한 게 아니다. 교회에 유익한 게 아니고 연약한 성도에게 유익한 것도 아니고 너희들 신앙생활에 유익한 것도 아니고 덕을 세우는 것도 아니고 교회를 튼튼하게 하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니 우리가 달려갈 그 사명의 길을 완주해내려면, 목적지에 완벽하게 도착을 하려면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목회자라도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기도를 많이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권한을 다 누리고 권세를 다 누리고 자유를 다 누리고 살면은 반드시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이 두렵다라고 27절에 말하는 거예요. 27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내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스스로 절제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스스로 제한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방자하게 행동함으로 인하여서, 느슨해지고 무절제해짐으로 인하여서 나는 분명히 내 사명을 위해서 열정을 다 쏟았는데 버림을 당할까 두렵다 이 말이죠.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소식이 들려오지요. 어느 목회자가, 어느 장로가, 어느 기업가가 하나님을 위해서 그토록 열정적으로 살아가면서 그 험난한 시대를 보내고 어려운 고난의 시대를 보내고서 이제 겨우 교회를 일구어내고 기업체를 일구어냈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고 절제하지 못하고 술에 대해서, 여자에 대해서, 또 다른 수많은 이유에 대해서, 원인에 대해서, 죄의 그 방자한 틈바구니에 대해서 스스로를 지켜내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그렇게 높아졌던 명성이 한순간에 땅바닥으로 치달아서 버림받은 것처럼 어느 순간 소리도 소문 없이 사라져버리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손가락에 꼽을 수도 없고 다 열거할 수도 없습니다. 작은 여우 한 마리가 포도원을 헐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자 열정적으로 성가대를 섬기고 찬양단을 섬기고 리더로서 또 식당에서 봉사하며 섬기더라도 여러분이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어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복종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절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권한을 어떻게, 권세를 어떻게 절제할 수 있고 훈련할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을 거치지 않고 신앙생활 오래 했으니까 나는 이겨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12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10장 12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 틈을, 그 느슨해진 틈을 사단의 유혹이 딱 치고 들어올 거기 때문에 조심하라. 느슨해진 그 틈을 조심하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줄로 생각하거든 조심하셔서 우리를 통하여서 사명을 맡은 자들이 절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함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경주를 완주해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상급을 누려 가시기를 바랍니다. 넘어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일구어 놓은 그 소중한 포도원들, 산업들, 기업들, 목회의 양식들, 목회의 그 결실들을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걸 잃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를 절제하고 복종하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날마다 말씀을 봐야 됩니다. 혹여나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진 않았나, 내 긴장감이 떨어지진 않았나, 내가 죄에 대해서 느슨해지진 않았나, 타협하고 있진 않은가, 스스로를 살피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시간을 정해두고 장소를 정해두고 기도하시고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보면서 스스로를 거룩하게, 스스로를 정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깨어있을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훈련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연단해 나가고 훈련해 나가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영혼 구원의 사명, 교회를 튼튼하게 하는 그 사명, 교회를 더 아름답게 하는 사명, 교회의 성도들을 더 풍성하게 하고 그 행정을 이끌어가는 여러분 각자의 그 사명, 선교지에서의 사명, 회사를 돌보는 사명, 나라의 중대한 기관에서 또 공공기관에서 정부의 요직에서 또 말단에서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에서 생기느냐? 바로 스스로를 절제하고 훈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는 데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수해 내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의 처소에서 기업가로서, 장로로서, 또 교수로서, 선생으로서 정말 많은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서 군인으로, 또 의사로, 또 변호사로, 판사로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자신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영혼 구원하기 위하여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께 나오기 위하여 각자에게 주어진 직책을 가지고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스스로 마음이 느슨해지고 절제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경주를 완주해내지 못하고 엉뚱한 길로 빠져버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수많은 자유들을 가지고서 마음껏 누리다가 연약한 한 성도가 하나님께 나오는 길을 막아서지는 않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에 날마다 복종하는 자 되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하며 날마다 스스로를 절제하고 훈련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성도의 모습을 온전하게 가지셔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이 끝나는 날까지 완주해내고 완성해내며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 주간 함께하여 주실 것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